임단협 성공을 위한 나의 한마디!
2013년 임금 인상 핵심 요구.
급 대비 7.5% 플러스 알파. 직접, 간접 고용 비정규직 15% 지배. 차등 폐지.
13년 단체협약 핵심 요구.
바람직한 상생의 노사문화 정착.
인사제도 개선, 직분제, 모성보호, 정년 등.
근로조건 개선을 통한 신바람 나는 직장문화 조성.
조합의 사회적 책임 및 역할 강화.
조합 산하 임금제도 공화 개선.
차별 철폐, 성, 학력, 지역, 비정규직 등.
조합의 사회적 책임 및 역할 강화.
제도 개선 필수 PI.
선택적 복리후생 제도 개선.
고용 안정 협약 체결!
2013년 임단협 파이팅!
단체 협약을 통해 직장 내 보육시설 설치가 꼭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또한 단체 협상도 잘 돼서 임금이 인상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단체 협약 화이팅!
임단협 화이팅! 할 수 있다, 임단협 화이팅!
성공적인 임단협을 기원합니다. 화이팅!
역지사지 입장에서 슬기롭게 잘 해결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이상입니다.
신한생명 화이팅! 임단협 화이팅!